뚜하! 어제 오늘 여행을 다녀와서 하루 늦게 소식을 전달해드리네요. 빠르게 업데이트 내용을 말씀드릴게요. 줄여서 거래, 아이템 버리기, 물건 넣기, 상자, 자판기, 강철구리, 프레스 등 보통 안돼요. 철괴와 석탄 버리기는 가능하고 빌드로 이용하는 방법으로는 첫 번째, 토템을 업글해주는 방법, 두 번째, 설치하여 부셔서 가져가는 방법이 가능합니다. 백 퍼센트 완벽히 처리 후 거래 기능은 다시 활성화. 이번 업데이트는 더 많은 계획은 있었지만 우리는 복사 버그를 제거하는 것으로 옮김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휴일 가구, 벨 추가, 호두깎이 삼 종 추가, 눈사람 추가, 기차 침대 추가, 눈사람 소파 추가, 눈사람 빈백 의자 추가, 사탕수수 램프 추가. 이것들은 다 선물 상자에서 나올 수 있어요. 선 프로필 이름을 지정, 알림 유아이 개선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설명란에 디스코드 링크가 있어요. 상시 이벤트도 있고 고수분들도 많아 정보를 공유하고 있으니 괜찮으시다면 방문해보세요. 뚜바!